오늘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 자비를 원하시는 예수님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늘 바리새인과 안식일 논쟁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안식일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밀밭 사이를 지나고 있었거든요. 제자들이 배가 고팠던지 그 이삭을 뜯어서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보고만 있지 말고 걔네들 잘못된 거 바르게 가르치고 바르게 고쳐주셔야지요 라고 그러면서 실은 예수님을 비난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그 사건을 통해서 바리새인들과 제자들에게 안식일을 주신 의미가 무엇인지, 율법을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뜻하신 것이 무엇인지, 또 주일의 의미가 무엇인지 함께 깨달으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비를 원하시는 예수님, 첫 번째는 율법은 생명을 살리는 사랑입니다. 오늘 삼 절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무엇을 주셨냐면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그 십계명의 제사 계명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지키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신앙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할 때 무엇으로 판단하냐면 할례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안식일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 것으로 그 사람이 믿음이 좋다, 믿음이 없다라는 것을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해가지고 고난의 역사를 겪게 됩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 그러면서 신앙이 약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믿음을 회복시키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어떻게 하면 순종을 잘할 수 있을까? 그래서 미드라시라는 율법 해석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안식일에는 일하지 말라는 의미를 이렇게 지켜야 된다. 그래서 병이 나서 몸이 아파도 안식일에는 고치면 안 된다. 안식일 다음날 해야 된다. 아이가 안식일날 울면 달래면 안 된다. 달래되 어떻게 달래야 되냐면 무릎 아래에서 달래야 됩니다. 무릎 위로 들면 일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도 정통 유대인들은 안식일 날 그들이 지키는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까지 안식일 날 엘리베이터를 타면 버튼을 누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일하는 거니까. 그래서 누군가가 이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타면 부탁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주일날, 그 안식일날 냉장고 문을 함부로 못 엽니다. 안식이 되기 전에 냉장고 안에 있는 등을 꺼놔야 되는데 깜빡하고 잊어버렸으면 옆집 사람한테 부탁해야 됩니다. 냉장고를 열어서 불이 켜지면 냉장고가 일하는 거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일한 거니까 그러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율법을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해석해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상상하고 자기들이 생각하는 틀과 기준에 맞춰서 해석하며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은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본래 뜻은 잊어버리고 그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으로 사용했거든요. 그러면서 자기들은 나는 의롭게 살고 있다, 나는 믿음이 좋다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명을 주시고 율법을 주시고 특별히 안식일을 주신 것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시면서 주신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엿새 동안 내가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내가 쉬었다. 그러니까 너희도 그날 안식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쉬다는 안식이라는 말이 원어적으로는 이게 쉬다는 말도 있고 그리고 완성하다는 말도 있고 맡기다는 말이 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면 누가 완성해 주시냐면 하나님이 완성하시니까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육 일 동안 생명을 창조하시고 칠 일에 쉬신 것처럼 너희도 육 일 동안 일하고 칠 일째는 쉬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신명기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안식일 날 네가 쉬는 것처럼 네 자녀들도 쉬게 하고 네 남종 여종도 쉬게 하고 뭣도 쉬게 하라는 겁니까? 가축까지도 쉬게 하라. 그러면서 네가 안식하는 것처럼 네 종들도 쉬게 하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러면서 덧붙이시는 말씀이 네가 애굽 땅의 종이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강한 손과 편팔로 너희들을 거기서 구원해 내셨다. 그래서 안식일을 기념하고 지켜라 라고 말씀합니다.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생명을 창조하시고 쉬셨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고, 신명기에서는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날을 기억하며 지켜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생명을 창조하시고 생명을 구원하신 날이니까 너희들도 안식일에 무슨 일을 하라는 겁니까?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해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바리새인들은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고 생명을 살리라고 주신 율법, 계명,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며 죽이는 데 사용했다라는 거죠. 즉 하나님의 뜻을 모르니까 말씀을 잘못 사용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안식일은 생명을 창조하는 날이고 생명을 구원하는 날이다. 특히 종에서 구원받는 날이고 죄에서 구원받는 날이고, 사람이 수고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노동에서 해방되는 날이고, 그리고 슬픔에서 위로받는 날이고, 그리고 외로움에서 위로받는 날이라는 거죠. 즉 사람이 안식일을 맞이해서 새로운 소망도 갖게 되고 새로운 힘도 갖게 되는 날이 안식일이니까 그 안식일의 의미를 가지고 사람들을 살리는데 사용해라 라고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살다 보면 주일날 일해야 될 형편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때 일하러 갈 때 왜 나는 이렇게 복이 없어서 주일날 일하러 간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나는 오늘 생명을 살리러 갑니다. 왜냐하면 내가 일을 대신하니까 누가 뭐예요? 대신 쉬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오늘 제가 생명을 살리러 갑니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거나 계명을 주시거나 말씀을 주신 것은 우리에게 그 은혜를 누리라고 주신 것이고, 그 은혜를 받았으니 그 은혜를 뭐라는 겁니까? 나누며 전하며 살라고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명을 살리라고 주신 말씀을 가지고 생명을 살리는 자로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두 가지 예를 드셨거든요. 다윗이 진설병을 먹는 것을 읽어보지 못했냐. 원래 진설병은 하나님께 드린 제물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드리고 나면 이제 다른 새 것을 드릴 때 물렸을 때 그것은 누구만 먹게 하셨냐면 제사장만 먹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가다가 놉 땅에 가서 아히멜렉이라는 제사장에 찾아가지고 우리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배고프니까 먹을 것을 좀 달라 하거든요. 그러자 일반 떡은 없고 진설병밖에 없다. 너희들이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으면 줄 수 있다. 그랬더니 가까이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진설병을 나눠줍니다. 원래는 진설병만 누구만 먹는 건데 제사장만 먹는 거라고 율법에 정해놨거든요. 그런데 아히멜렉 제사장이 하나님이 제사장만 먹게 하신 것은 레위 족속은 땅을 기업으로 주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기업이 되셨거든요. 그래서 하나님만 섬기며 예배한 일에 봉사하라고. 그러면서 제사장만 먹게 하신 것은 그것이 있어야 제사장이 뭐 할 수 있으니까, 살 수 있으니까. 그런데 제사장이 그 생명의 떡으로 생명을 유지하니까 배고픔 있는 사람들을 뭐 하게 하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그 떡을 나눠줬는데 그에 대해서 하나님이 죄라고 정죄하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시고, 오늘 오 절 말씀에 성전에서 제사장이 안식일을 범해도 죄가 없다고 한 것을 율법에서 읽어보지 못했느냐라고 하시거든요. 제사장도 안식일 날 제사를 드리거든요. 소도 잡아야 되고 양도 잡아야 되고 염소도 잡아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날 때 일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다 제물을 드리고 나면 죄는 갖다 버려야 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율법에 그것이 안식을 범하는 일이 아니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왜냐하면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죄를 사하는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죄가 되지 않는다고 하셨다는 거죠. 즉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생명을 지키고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신 거니까 그 율법 가지고 사람 판단하고 정죄하지 말고 사람 살리는 데 사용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똑같은 이야기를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아멘. 안식일이 누구를 위해 있다는 겁니까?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안식일을 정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뭘 주시기 위해서? 생명을 주시고 생명을 지키시고 생명을 살리시기 위해서 주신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 때문에 괴로움 당하라고 정죄받으라고 판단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저분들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주시려고? 생명을 주시려고 주신 것이니, 자, 그것을 가지고 저여러분들도 생명을 살리는 데 쓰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 계명을 주신 것은 생명을 창조하시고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주시기 때문에 우리도 그걸 가지고 생명을 살리는 복된 삶을 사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우리, 우리가 이렇게 복되게 살 수 있도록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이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뭐하게 하러 오셨다는 겁니까? 완전하게 완성시키려고 오셨다라는 거거든요. 우리는 죄 때문에 생명, 영적인 생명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언제 십자가에 달리셨냐면 안식일이 시작되는 금요일 날 저녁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끝난 안식 후 첫날 주일 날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뭐 하셨냐면 그것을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 그 생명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예수님이 완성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이제 무엇을 얻었다는 겁니까? 생명을 얻었으니 이제 그 은혜를 가지고 생명을 살리는데 쓰임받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율법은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해 주셔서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율법, 말씀, 계명을 주신 것은 생명을 구원하고 생명을 살리라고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저 여러분들이 이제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의 말이나 우리의 행동이나 우리의 표정이 그 사람을 살리는 말이 되고 행동이 되고 표정이 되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이 나를 만나면 참 힘이 돼요. 당신을 만나면 참 소망이 있어요. 당신 만나면 살맛이 나요. 이 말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비를 원하시는 예수님, 두 번째는 하나님은 자비를 원하십니다. 오늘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아멘. 오늘 육 절 말씀 예수님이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는 곳이고 제사함을 받는 곳이 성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이 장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보면서 이 성전을 헐라, 그러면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라고 하시거든요. 그 말을 들은 유대인들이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었는데 네가 어떻게 사흘 동안 일으키겠다고 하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실은 예수님이 자기 육체가 성전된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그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거든요. 눈에 보이는 성전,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께 불순종해가지고 성전의 기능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무너져 버렸거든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거든요. 그래서 뭐가 되었냐면 참된 성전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거하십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제사함을 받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율법을 넘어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가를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혈루증 여인 여인이 예수님을 만짐으로 고침을 받았습니다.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구함으로 그의 믿음대로 고침을 받았습니다. 근데 원래 율법에서는요, 혈루증 걸린 여인은 사람은 사람과 접촉하면 안 됩니다. 나병 환자도 율법에 의하면 사람과 접촉하면 안 됩니다. 나병 환자는 특히 내가 있는 곳에 사람이 지나가면 입술을 가리고 나는 부정한 사람입니다, 부정한 사람이라고 외쳐야 됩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나병 환자나 혈루증 환자들을 아주 모른 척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실은 나병 환자로부터 다른 사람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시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이 혈루증 앓는 여인과 나병 환자는 사람에게 나가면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위험을 무릅쓰고 생명을 걸고 누구에게 나갑니까? 예수님께 나가거든요. 어떤 곳으로 나가냐면 예수님 만나면 낫는다, 예수님이 고쳐주신다는 믿음으로 나갔거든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병에서 고침받게 하시고 건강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성도, 우리도 우리의 환경과 조건 안 되는 것들이 있지만 그래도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가면 예수님이 이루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완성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시편 칠십팔 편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긍휼이 많으셔가지고 죄를 덮어주시고 그리고 멸망시키지 않으시기 위해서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고 분을 다 쏟아내지 않으신 것은 뭐 때문이냐면 우리가 뭐라는 겁니까? 육체예요. 연약해요. 하나님이 생명을 살리게 주신 말씀을 지킬 수 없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가고 다시 돌아오지는 바람과 같다는 거죠. 우리 스스로 뭔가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거죠. 우리는 무능력하고 나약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율법을 주시고도 그 율법을 지킬지 못하는 우리를 뭐 해주시냐면 긍휼히 여겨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칠 절 말씀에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라는 뜻이 무엇인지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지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으리라고 하시는데 이 말씀은 호세아서를 인용한 말씀이거든요. 호세아 선지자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자꾸 이방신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안타까워하시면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창녀인 고멜이라는 사람을 아내로 받아들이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고멜이 나중에 좀 있다가 다시 나가버립니다. 다른 남자하고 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고멜에게, 아, 호세아 선지자에게 그 고멜을 값주고 사오라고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가 값주고 와서 다시 고멜을 데려옵니다. 이건 어떤 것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하나님을 떠나고 떠나고 떠나버려도 하나님 뭐 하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면서 값을 지불해서 그들을 뭐 하냐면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데려오고 데려오신다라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자비로우신 것처럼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선한 사마리안 비유를 통해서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 삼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잘 아시는 선한 사마리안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한 사람이 강도 만나 죽게 되었는데 제사장이 보고 지나갑니다. 레위 사람도 보고 지나가거든요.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은 불쌍히 여겨서 데리고 상처를 치료해 주거든요. 그리고 떠나면서 두, 데나리온 둘을 줍니다. 이틀치 임금을 주거든요. 그러면서 돈이 더 필요하면 내가 와서 주겠다고 잘 치료해 주라 그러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강도 만난 이 사람에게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이웃이냐고 묻거든요. 그때 사람들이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라고 그러거든요. 자비를 베풀었다는 것은 뭡니까? 불쌍히 여겼다는 것이고, 시간을 들였다는 것이고, 정성을 들였다는 것이고, 또 무엇을 드렸습니까? 물질, 값을 드렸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희도 이와 같이 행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자비를 베푼다는 것, 긍휼을 베푼다는 것, 사랑을 베푼다는 것에는 뭐가 들어간다는 겁니까? 수고가 들어간다, 대가가 들어간다라는 거거든요. 너희들이 그 대가로 생명을 얻었으니까 너희도 그 대가를 지불하면서 자비를 베푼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아요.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팔 절 말씀에 예수님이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고 말씀하거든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그 율법을 뭐 하셨습니까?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식일 중심이 아니라 누구 중심이 됐냐면 예수 중심이 됐습니다. 유대교는 아직도 예수를 믿지 않기 때문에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킵니다. 우리는 예수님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사랑해 주시고 안식 후 첫날 주일날 부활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주일을 성수하는 삶을 신앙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일은 무슨 날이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살아나는 날이고 우리의 생명이 다시 회복되고 소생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뭐 하신 것처럼, 율법을 완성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율법을 완성하라고 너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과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부터 뭘 받았습니까? 생명을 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생명을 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 은혜를 누렸으니 이제 우리가 뭘 하라는 겁니까? 생명을 나누는 자가 되라, 살리는 자가 되라 라고 하시면서 우리에게 율법을, 말씀을, 계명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어느 곳에 가서 누구를 만나든지 그 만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안식을, 하나님의 생명을 전하고 나눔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예수 제자가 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